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아르케랜드 서비스 종료를 한다라는 영상을 제가 칠월 이일에 찍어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칠월 이십오일에 갑자기 아르케랜드 서비스 종료 계획 중지 안내, 그러니까 서비스 종료를 하지 않고 다시 서비스를 개시하겠다 라는 뜻이죠. 와, 근데 이거 진짜 최초 아닙니까? 서비스 종료를 한다라고 해놓고 서비스 종료를 취소하고 다시 서비스를 재개하는 게임은 아르케랜드가 처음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를 보다 보면은 같은 형제 게임 랑그릿사도 좀 생각이 나거든요. 왜냐면 랑그릿사도 콜라보를 해가지고 최초로 유저분들한테 사과를 한 게임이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형도 어, 최초로 콜라보해서 죄송하다라는 타이틀을 얻었고, 그 다음에 동생 같은 경우는 최초로 서비스 종료한다고 해놓고 철회해가지고 어, 죄송하다라는 이게 공지사항을 쓴 걸 보면은 형이나 아우나 참 똑같다라는 듯한 느낌이 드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만약 아르케랜드 서비스 종료 계획 중지 안내 이 공지사항을 보고 만약에 복귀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복귀 보상은 상당히 혜자스럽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 뽑기권 백 장씩 주고 다이아 삼천팔백팔십팔 개도 주고, 여기만 해도 그래도 보상이 그래도 엄청 풍부하다라고 느끼게 되는데, 그런데 이거 <laughs> 월정액을 일 년 동안 여러분들 팔월 일일 매월 일일에 지급을 한다라고 하네요. 이것도 엄청난다, 아, 엄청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지금 현재 아르케랜드를 접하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냥 대충 뭐 콘솔 게임 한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접근을 하셔가지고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아르케랜드가 초반 구간은 재밌어요, 진짜. 재밌는데 이렇게까지 보상도 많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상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매주 금요일 또 뽑기권 열 개씩 지급하고, 그 다음에 뭐 영웅 조각도 뭐 두 배 이벤트하고 뭐 이런 것도 각종 그 던전들 같은 경우도, 경우도 두 배 이벤트를 하는 거 보면은 보상 자체는 엄청나게 풍부해져가지고 재밌으실 거예요. 성장하는 구간이 워낙 재밌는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그 주론게임즈가 그 레벨 디자인을 엄청나게 잘하기 때문에 성장하는 구간대는 엄청나게 재밌어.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뭐 아르케랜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가벼운 마음으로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유저 여러분들이 좀 믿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냐면 일단은 이 정도로만 추가, 그러니까 더빙, 더빙만 지금 중단된 더빙만 좀 추가한다라는 업데이트 내용을 좀 예고를 하셨는데, 사실 이 정도만으로는 유저분들이 믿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르케랜드에 대한 그 유저들이 가지고 있는 불신을 없애려면 최소한 개발자 노트를 작성을 해서 공지사항을 올리고, 그 다음에 진짜 적힌 대로 약속을 지키셔야지 유저분들이, 진짜 집 나간 유저 여러분들이 돌아오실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부족해. 이거 아직까지 그냥 유저, 유저 여러분들이 돌아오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 개발자 노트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개발자 노트 올라와가지고 약속만 잘 지킨다면 충분히 계속해서 서비스를 이어나가겠다라는 의지가 느껴지긴 하겠죠? 그렇겠죠? 그렇다, 그렇다. 신기하다. 섭종했다가 섭정한다고 해놓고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니까.